정말 난감한 일입니다. 정말 난감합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또다시 무속 논란에 휘말렸습니다. 이번에는 건진법사라고 하는데요. 건진법사라고 불리는 전모 씨가 선대위에서 활동하면서 업무 전반에 관여했다는 의혹입니다. 언론 보도 내용에 따르면은 전 씨가 선대본부 일정이나 메시지 인사 등에 개입했다는 보도가 나왔고, 전 씨의 딸과 처남이 선대본부에서 활동한 것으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아, 물론 국민의힘과 윤 후보 측은 억울하다는 입장입니다만은 전 씨가 새해 첫날 선대위의 네트워크 본부라는 데를 찾았을 때, 이 네트워크 본부도 좀 아리송한데요. 이 네트워크 본부라는 데를 찾았을 때 직원들을 소개해주면서, 전 씨가 직원들을 소개해주면서 윤 후보의 어깨 등을 두드리는 모습이 공개되면서 가까운 사이라는 논란이 더해졌죠. 이 네트워크 본부는 윤 후보가 정치 입문 무렵부터 함께한 조직이라고 하는데, 전 씨가 검찰총장 시절부터 윤 후보에게 각종 사안에 조언해준다면서 주변에 말하고 다녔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어쨌든 국민의힘과 윤 후보 측은 이걸 부정하고 있죠. 그러나 언론에 보도된 바에 따르면 전 씨가 단독주택에 차린 법당에서 무속 활동을 했고 마고 할미 신상을 모시고 있었다는 의혹까지 불거졌습니다. 국민의힘 측은 전 씨가 무속인이 아니다. 그리고 대한불교 종정협의회 기획실장이라고 해명을 했는데, 기독교적 입장에서는 둘 다 차이는 없습니다. 게다가 대한불교 조계종 측은 자신들과 완전히 별개라는 입장이고요. 또 국민의힘은 전 씨가 선대위 직책에 임명된 적이 없다. 공식적인 직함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서 악의적인 오해라고 항변을 했지만, 어, 근데 사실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이런 오해 이제 처음이 아니라는 거죠. 김종인과 윤석열이 만났을 때도 역술가가 대동을 했었죠. 천공스승이라는 이 멘토 역할을 한다고 자처하는 사람이 논란이 인 적이 있습니다. 경선 후보 티비 토론 때 손바닥에 왕자를 적고 나와서 곤욕을 치렀죠. 게다가 김건희 씨, 배우자인 김건희 씨 일곱 시간 통화 내용을 보면 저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런 내용들이 나오죠. 나는 영적인 사람이라 도사들이랑 삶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한다. 또 법원에 의해서 전체 내용이 보도가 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그 요지는 이미 언론에 공개된 바에 따르면은 이런 얘기도 했다고 하죠. 내가 웬만한 무속인보다 낫다. 점을 좀 볼 줄 아는데 내가 보기에는 우리가 청와대에 간다. 막 기타 등등 말입니다. 국민의힘이 아주 재빠르게 대응을 했습니다. 어쨌든 네트워크 본부를 해체한 거죠. 이 의문 속에 있는 네트워크 본부 말입니다. 자, 그런데 아, 이게 뭐 야당만 그런 게 아니에요. 여당, 이재명 후보의 아내 김혜경 씨가 점을 자주 봐왔다는 정황이 또 언론에 보도가 됐습니다. 이거는 이재명 후보의 장남인 이모 씨로부터 포착됐다고 하는데요. 조선일보에 보도된 내용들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 씨가 포커 관련 온라인 커뮤니티 포커 고수에 올라온 점집 관련 게시물에 대해서 우리 엄마도 이런 건 많이 한다는 취지의 댓글을 남겼다는 거예요. 지난해 십일월 오일 포커 커뮤니티 포커 고수에는 최근 점을 보고 왔는데라는 글이 올라왔는데 이 글에는 신내림 받은 할아버지라고 잘 맞히기로 유명하대서 친구랑 가봤다. 성남 쪽이었는데 이름이랑 생년월일 이런 거 하나도 안 물어보고 그냥 과거 다 맞췄다. 제일 소름 돋는 것은 내가 군인일 때부터 어깨 통증이 좀 있었는데 어깨 얘기하면서 안 아프냐고 했다. 제일 소름인 것은 내 친구가 삼남매 어릴 때 죽은 형이 있는데 그걸 맞췄다. 매우 신기했다는 취지의 내용이 적혀 있다는 것입니다. 이 글에는 총 스물아홉 개의 댓글이 달려 있는데요. 이 가운데서 우리 엄마 이거 많이 함이라는 댓글을 남긴 사람이 현재 이 후보의 장남 이 씨인 거로 추정되고 있다고 조선일보가 보도한 겁니다. 이것뿐 아니죠. 민주당이 유명한 역술인을 선대위에 올렸다라고 십팔 일 또 언론에 보도가 됐습니다. 무슨 선거판이 다 이래요, 이거. 민주당은 일월 사일 선대위 사공오공 상설특별위원회 산하에 종교본부 발대식을 가지면서 종교인 열일곱 명에게 임명장을 수여했는데요. 여기에는 한국역술인협회장 A씨도 임명장을 받았다는 겁니다. 자, 이에 대한 민주당 관계자 측의 해명은 이렇습니다. A 선생님이 오신 건 맞는데 다만 수십 년간 공개적으로 활동한 역술인과 숨어있다가 나온 윤 후보 쪽의 무속인과는 다르다. 역술인과 무속은 차이가 있다고 봐야 한다. 역술인과 무속인은 차이가 있다고 봐야 한다. 하는 겁니다. 한국민속종교연구소에 따르면 둘 다 다른 사람의 과거의 일과 다가올 미래를 예언하고 조언해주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지만 방식의 차이가 있긴 있다는 거예요. 역술인은 주역이나 명리학 등 주자학 이전의 유교와 관상학, 풍수지리학 등의 전통 학문으로 인생을 풀이하고, 무속인은 자신이 모시는 몸주신으로부터 느낌으로 오는 말을 상담자에게 전달한다는 겁니다. <laughs> 이거 참이죠. 예, 죄송합니다. 어쨌든 어, 제가 예전에도 예전에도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만은 어, 점치는 건 다 똑같습니다. 뭐 주역으로 풀이를 하든 아니면 몸주신, 그 신을 받아가지고 풀이하든 말이죠. 어, 절대 점치는 것은 미래를 맞출 수 없습니다. 과거에 그 사람의 경험, 그 사람의 기억과 동조해서 그 과거의 경험의 한 장면들을 볼 수는 있죠. 아, 그러나 주역을 통해서 보든 아니면은 몸주신을 통해서 보든 모두 다 악한 영들이 하는 거죠. 사람의 역사가 아닙니다. 주역은 통계 확률이 아니에요. 그 사람의 인생의 과거로 맞출 수 없어요.
맞춘다고 해도 어렴풋하게 봄이 오면 그 다음에 여름이 오고 여름이 온다면 가을이 오고 가을이 온다면 겨울이 온다. 요 정도는 이건 누구나 알잖아요. 아, 그러나 쪽집게처럼 뭐 맞춘다 우리가 흔히 표현하는 거. 그러니까 악한 영들이 과거의 경험을 잠깐 보는 거죠. 그 사람, 이 점치러 온 사람들의 과거의 그 경험을 캡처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악한 영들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역술인과 무속이 다르다. 뭐 똑같습니다. 성경적인 견지에서는 똑같은 겁니다. 주님은 반드시 이런 거 하지 말라고 했죠. 레위기 십구 장 이십육 절로 너희는 무엇이든지 핏째 먹지 말고 복수를 하지 말며 술수를 행치 말며, 복술과 술수를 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삼십일 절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신명기 십팔 장 십, 십이 절로 점쟁이나 귀룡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서 용납하지 말라. 이렇게 길게 인용한 이유는 이런 모든 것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다 가증한 일들이라는 거예요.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저주가 임할 거라는 겁니다. 아합과 이세벨이 멀리 있는 게 아니죠. 그 저주가 임한다는 거예요. 지도자가 만일 이런 짓을 행하게 되면 그 저주가 백성들에게 임한다는 겁니다. 이사야 팔 장 십구 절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주절거리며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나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백성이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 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라. 산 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 하라. 절대 하지 마라. 절대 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불안감으로, 앞으로 다가올 일들에 대한 불안감으로 점을 칠 때 악한 영들이 몰려옵니다. 떼거지로 몰려오죠. 타로점이든 주역점이든 신점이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추하고 더럽고 악한 영들이 몰려옵니다. 하나님 이걸 가증히 여기시죠. 특히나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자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다고 하는 그 성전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세상의 신들을 받을 때 하나님은 통분히 여기십니다. 그래서 정말 불안해서 내일 일을 알고 싶다면 신접한 자, 복술자, 점술가에게 물어보지 말고 하나님께 물어보라고 돼 있죠. 하나님께 물어보라는 겁니다. 새하늘 새 땅이 열렸을 때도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느냐 들어가지 못하느냐도 여기서 갈립니다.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사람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둘째 사망을 겪게 되는 자들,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 심판받습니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점술가를 따라가는 것은 악한 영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악한 영을 따라가는 자들이 이 민족의 지도자로 세워지는 것, 가증한 일이죠.
가증한 일입니다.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내서 이 악하고 추하고 더러운 짓들이 중단될 수 있도록, 대한민국의 국가 지도자가 되겠다고 하는 자들 사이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다 폭로되어 중단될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진 자, 죽어가는 자들을 살려내며 옥에 갇힌 자들을 간에서 이끌어내며 주님이 하신 것처럼 이 땅에 하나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일을 이뤄낼 지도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경건한 자들, 그리고 경건하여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의 십자가, 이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십자가, 십자가를 질 수 있는 자들이 지도자로 세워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말씀으로 역사해 주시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지도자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지도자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가장 가증한 우상숭배, 이 민족의 태양신 숭배, 바알 숭배, 김일성을 태양신으로 숭배하는 가증한 일들, 하나님 평양정권이 예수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시고, 한반도 남과 북의 이 주체 사상파들, 우상숭배의 가장 지독한 형태, 죄 없는 자들의 피를 땅에 쏟게 만들며 이 땅을 망케 하는 자들, 이 가증한 우상숭배 세력들 예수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옵소서. 점술가 복술가 김일성 신접한 자들 한반도 남과 북에서 모두 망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두려워하는 자들, 주님을 경외하는 세력들이 주님 이름으로 이 민족의 지도자로 세워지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민족을 도울 자를 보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